홍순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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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사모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을 줄 모르고 저는 반송 큰시장을 놀러 왔는데 갑자기 마이크를 잡게 돼서 제가 좀 말이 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한마디 제가 하겠습니다. 저희 남편 홍순헌 구청장님은 사 년 동안 정말 일만 했습니다. 그리고 저와 저희 가족을 그집 버리다시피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희 가정의 소녀 가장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소녀 가장이 된 걸 후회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저는 뒤에서 밀겠습니다. 정권이 바뀌니까 사람 마음이 참 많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실컷 일했 잘한다고 했던 사람들도 정권이 바뀌니까 돌아서고 사람 마음이 이렇게 간다는 저는 진짜 운동하면서 알았습니다. 그런데 솔직히 말합니다. 저희 남편 일만 했습니다. 그리고 일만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일만 하겠습니다. 저도 뒤에서 넉넉히 도와주겠습니다. 저희 남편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부탁드립니다.
아, 아, 눈물 나옵니다.